태양 농장의 밤은 유난히 어두웠습니다. 지수는 창밖을 바라보며 자신이 잘 알고 있는 들판을 살펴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들판은 전에 상상하지 못했던 비밀을 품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의 가장 충실한 동반자였던 말 폭풍이 마구간에서 불안하게 울부짖고 있었습니다. 마치 인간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무언가를 감지한 것 같았습니다. 그녀의 아들 민호가 창고 근처에서 발견한 신비한 금속 장치를 들고 부엌으로 들어왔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조심스럽게 그것을 살펴보며 그 기원과 목적을 해독하려 했습니다. 엄마, 그가 침묵을 깨고 말했습니다. 이건 평범한 물건이 아닌 것 같아요. 쉽게 구할 수 있는 저렴한 것이 아니라 정교한 추적기예요. 지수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이 농장을 관리하면서 발달한 그녀의 농부 직감이 뭔가가 일어날 것 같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의 사건들이 단순한 우연일 리가 없었습니다. 그녀의 남편 재훈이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부엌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가장 오래된 직원 중 한 명인 철수와 이야기를 나눴는데 철수는 이상한 사건들로 인해 눈에 띄게 동요하고 있었습니다. 관광객들이 자신들이 말하는 사람들이 아니야, 재훈이 중얼거렸습니다. 철수가 어젯밤에 이상한 대화를 들었대. 위치 확인과 다음 단계에 대한 얘기였다고 해. 지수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태양 농장은 항상 그녀의 성소였고 외부 세계로부터의 피난처였습니다. 이제 그 세계가 그녀의 가장 친밀한 영역을 침범하려는 것 같았습니다. 테이블 위의 금속 장치가 실제보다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곧 드러날 비밀을 간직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가 조사해봐야 해요. 민호가 긴장된 순간을 깨며 말했습니다. 그냥 뭔가 일어나기만을 기다릴 순 없어요. 지수는 아들을 바라보았습니다. 전에는 강원도의 푸른 들판처럼 평온했던 그의 눈이 이제는 두려움을 넘어선 결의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내 말이 맞아, 그녀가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해. 우리가 무엇과 맞서고 있는지 모르니까. 그날 밤 농장이 잠든 사이 어둠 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조심스러운 발걸음, 낮은 속삭임, 계산된 움직임. 복잡한 퍼즐의 첫 번째 조각이 움직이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상한 관광객들은 정말 무엇을 원하는 걸까요? 그 추적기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왜 가장 잘 훈련된 말이었던 폭풍이 그렇게 불안해하고 있을까요? 답은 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태양농장의 모든 사람들의 삶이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어느 도시에서 우리를 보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새벽이 강원도의 산들에 전형적인 짙은 안개와 함께 찾아왔습니다. 지수는 평소보다 일찍 일어났고 전날 밤의 긴장감으로 그녀의 감각이 예민해져 있었습니다.
재훈은 이미 베란다에서 강한 커피 한 잔을 들고 들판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철수에게 농장 경계를 확인해보라고 했어. 그가 아내의 존재를 느끼며 말했습니다. 뭔가 일어나고 있는 걸 이해해야 할 것 같아. 민호가 부모님에게 합류하며 추적기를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왔습니다. 서울에서 기술 관련 일을 하는 친구에게 이걸 가져가 볼 거예요. 그가 제안했습니다. 정확히 무엇인지 알려줄 수 있을 거예요. 농장의 일상은 계속되었지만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관광객들은 평소처럼 돌아다니며 사진을 찍고 아침 활동에 참여했지만 뭔가 어색해 보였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인 중년의 남자 정우는 농장의 구조에 과도한 관심을 보이며 농장에 대해 미묘한 질문들을 던졌습니다. 아침 식사 중 우연한 대화에서 흥미로운 세부 사항이 드러났습니다. 관광객 중 한 명인 금발의 여성 서연이 이 지역을 오랫동안 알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녀의 설명은 단순한 방문객으로서는 너무 정확했습니다. 이 농장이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아세요? 그녀가 무심한 듯 물었습니다. 지수는 경계심이 들었습니다. 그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보다는 조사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최근 몇 주 동안 이상하게 행동하던 직원 철수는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의 긴장된 행동을 민호가 놓치지 않고 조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뭔가 알고 있나요? 그가 마구간에서 둘이 있을 때 조용히 물었습니다. 철수는 망설였습니다. 그의 눈에는 두려움과 함께 뭔가 더 탈출하고 싶어하는 비밀이 보였습니다. 어떤 비밀들은? 철수가 중얼거렸습니다. 묻혀 있어야 해. 그 말은 공기 중에 신비로움을 가득 담은 채 남았습니다. 말 폭풍이 뒤에서 울부짖었고 마치 그 수수께끼 같은 말에 동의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오후 우편으로 신비한 봉투가 도착했습니다. 보낸 사람 없이 단순히 지수 태양농장 앞으로 주소가 적혀 있었습니다. 열어보니 안에는 농장의 오래된 사진 한 장과 전화번호만 들어있었습니다. 그 이미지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누가 이런 문서를 보냈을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에서 철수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퍼즐의 조각들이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고 태양, 농장의 삶을 영원히 바꿀 계시를 약속하고 있었습니다. 민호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신비한 봉투를 받자마자 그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놀랍게도 나이 든 여성의 목소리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당신의 전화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자신을 이 지역의 오래된 주민 이영숙 할머니라고 소개한 여성이 말했습니다. 대화를 통해 가족의 비밀의 첫 번째 조각들이 드러났습니다. 수십 년 전 태양농장은 원래 다른 가족, 김씨 가족의 소유였습니다. 그 가족은 소문과 추측만을 남긴 채 신비롭게 사라졌습니다.
이영숙 할머니는 김씨 가족이 토지 분쟁과 논란의 여지가 있는 사업과 관련된 복잡한 역사를 가지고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완전히 해명되지 않은 상당한 유산과 관련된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당신들은 이 땅에 묻혀 있는 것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어요. 이영숙 할머니가 전화를 끊기 전에 속삭였고 민호는 궁금증에 사로잡혔습니다. 한편 농장에서는 이상한 사건들이 더욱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재훈이 설치한 카메라들이 밤에 미묘한 움직임을 포착하기 시작했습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그림자들, 순식간에 나타났다 사라지는 형체들. 의심스러운 관광객 정우는 농장의 지형에 대해 더 직접적인 질문을 하기 시작했고 특히 오래된 헛간 근처의 특정 지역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금발의 관광객 서연은 농장의 오래된 기록에 점점 더 관심을 보였습니다. 역사적 문서를 조사하려는 그녀의 고집은 눈에 띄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밤의 폭풍은 그 어느 때보다 더 불안해했습니다. 말은 무언가를 전달하려는 듯 마구간을 이리저리 걸어다니며 고통스럽게 울부짖었습니다. 지수는 직접 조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가족의 오래된 기록을 뒤지다가 흥미로운 문서를 발견했습니다. 설명 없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지역이 있는 농장 지도였습니다. 그 지역은 전구가 그토록 관심을 보이던 곳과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그곳에 무엇이 숨겨져 있을까요? 그 관광객들의 진짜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영숙 할머니가 언급한 비밀은 무엇일까요? 질문들이 쌓여갔고 태양농장을 둘러싼 미스터리의 망은 점점 더 복잡해져 갔습니다. 태양농장의 긴장감은 날이 갈수록 고조되었습니다. 민호는 서울의 인맥을 활용해 김씨 가족의 역사를 더 깊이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그의 기술 분야 친구가 추적기를 분석한 결과 놀라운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그 장치는 최신 기술로 보통 정보작전에 사용되는 것이었습니다. 한편 수수께끼 같은 직원 철수는 중요한 뭔가를 밝히려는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밤 소주를 몇 잔 마신 후 눈물을 글썽이며 재훈에게 다가왔습니다. 당신들이 알아야 할 게 있어요. 그가 중얼거렸습니다. 오래전에 일어난 일이에요. 철수가 들려주기 시작한 이야기는 복잡했습니다. 김씨 가족은 단순한 평범한 가족이 아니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그들은 강원도의 중요한 사업과 연관이 있었고 광산업과 토지에 관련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서연과 정우, 그 관광객들은 더욱 의심스럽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아침 민호는 그들이 옛 지도에 표시된 장소 근처에서 낮은 목소리로 대화하는 것을 우연히 듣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관찰되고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확인해야 해. 전구가 속삭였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서연이 대답했습니다. 지수는 행동을 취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일어난 사건들을 논의하기 위해 가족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때 민호가 김씨 가족에 대해 조사한 내용을 밝혔습니다. 가족은 김씨 가족이 문자 그대로 농장에 묻혀있는 비밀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이 지역의 역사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귀중한 문서와 관련이 있었습니다. 말폭풍은 계속해서 불안해했습니다. 마치 그 동물이 곧 밝혀질 중요한 무언가의 근접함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날 밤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새벽 동안 카메라가 옛 지도에 표시된 지역 근처에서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 누군가가 조용히 땅을 파고 있었습니다. 재훈과 민호는 직접 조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손전등과 결의만을 무기 삼아 그들은 조용히 그 장소로 접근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발견할까요? 태양 농장에 묻혀있는 진정한 비밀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서연, 정우, 철수는 이 이야기에서 어떤 역할을 할까요? 답은 곧 드러날 것이고 모든 사람의 삶을 완전히 바꿀 것을 약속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은 유난히 어두웠습니다. 재훈과 민호가 발굴 현장에 접근할 때 달은 두꺼운 구름에 가려 신비롭고 긴장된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마구간에 있던 폭풍이 불안하게 울부짖었고 마치 곧 일어날 일을 예감하는 것 같았습니다. 서연과 정우는 농장 주인들이 다가오는 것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땅을 파고 있었고 그들이 사용하는 장비는 단순한 야간 탐색보다는 고고학 발굴에 더 적합해 보였습니다. 여기야, 서연이 속삭였습니다. 지도가 가리킨 곳 정확히 여기야. 재훈과 민호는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대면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무엇을 하고 계신 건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재훈이 물었고 그의 단호한 목소리가 밤의 정적을 깼습니다. 서연과 정우는 놀라 빠르게 돌아섰습니다. 그들은 잠시 도망갈지 설명할지 망설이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철수가 그림자에서 나타났습니다. 그의 표정은 안도감과 불안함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진실을 말할 시간이에요. 그가 침묵을 깨고 말했습니다. 이어진 이야기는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것보다 더 복잡했습니다. 서연은 사실 김씨 가족의 후손이었습니다. 김씨 가족은 수십 년 전 복잡한 법적 분쟁으로 땅을 잃은 가족이었습니다. 정우는 원래 소유권의 정당성을 증명할 역사적 문서를 찾기 위해 고용된 조사관이었습니다. 문제의 문서는 19세기 강원도지사가 서명한 오래된 소유권 증서였습니다. 이 증서는 가족 분쟁 중에 농장에 숨겨졌고 이 종이 한 장이 토지 소유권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었습니다. 지수는 조용히 그룹을 따라왔고 모든 것을 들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놀라움이었지만 동시에 이해의 기색도 보였습니다.
그냥 우리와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었을 텐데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마침내 문서가 파내어졌습니다. 그것은 연약했지만 여전히 읽을 수 있었습니다. 누렇게 변색된 페이지들은 세대를 걸쳐 숨겨져 있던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놀라움은 이제 막 드러나려 하고 있었습니다. 철수는 이 이야기와 더 깊은 연관이 있었습니다. 그는 사실 옛 김씨 가족 소유주 중 한 명의 인정받지 못한 아들이었습니다. 폭풍이 그 순간 다가왔고 마치 그 계시의 조용한 증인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 발견이 태양 농장의 모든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바꿀까요? 그 밤은 여전히 더 많은 비밀을 간직하고 있었고 곧 밝혀질 것이었습니다. 날이 밝았을 때 긴장감이 가득했습니다. 농장의 주 건물 거실에 모인 가족들은 감정의 모자이크 같았습니다. 놀라움, 호기심, 기대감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서연은 가족의 역사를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김씨 가족은 수십 년 전 1년에 제대로 해결되지 않은 법적 분쟁으로 땅을 잃었습니다. 발견된 문서는 농장의 역사를 완전히 다시 쓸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당신들의 땅을 빼앗으려고 온 게 아닙니다. 서연이 말했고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우리는 단지 인정과 역사적 정의를 원할 뿐입니다. 철수는 눈에 띄게 감동한 채 자신의 진정한 정체성을 밝혔습니다. 그는 김씨 가족이 혼란스러운 시기를 겪는 동안 입양된 아들이었습니다. 그가 농장에 있었던 것은 우연이 아니라 그를 뿌리로 돌아오게 한 운명이었습니다. 지수는 그녀 특유의 지혜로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해결책을 제안했습니다. 이것을 모두에게 긍정적인 것으로 만들면 어떨까요? 그녀가 물었습니다. 그녀의 제안은 대담했습니다. 두 가족을 통합하는 회사를 만들어 태양 농장을 더 큰 프로젝트로 변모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통해 역사를 보존하고 모두의 미래를 보장할 수 있었습니다. 조사관 정우는 서연의 이야기를 증명하는 서류들을 제시했습니다. 소유권 증서는 오래되었지만 법적 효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를 분쟁의 도구로 사용하는 대신 모두가 협력적인 해결책을 찾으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말 폭풍은 베란다 근처를 맴돌았고 마치 이 역사적인 순간에 조용한 증인인 것 같았습니다. 지수의 제안 후 민호가 가장 먼저 말했습니다. 재단을 만들자고요. 그가 제안했습니다. 농장의 역사를 보존하고 문화와 기억의 공간으로 변모시키는 재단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 아이디어는 빠르게 힘을 얻었습니다. 태양농장은 단순히 농업 생산지가 아니라 강원도의 역사적 기억을 보존하는 중심지가 될 것이었습니다. 마침내 가족과 자신의 자리를 찾은 철수는 이 새로운 프로젝트의 핵심적인 부분이 될 것이었습니다. 서연은 자신의 가족 역사를 긍정적인 방식으로 회복하는 꿈을 실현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밝혀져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세대를 거쳐 간직된 비밀이 드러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태양 농장은 그 땅에 무엇을 더 품고 있을까요? 어떤 다른 이야기들이 곧 밝혀질까요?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어느 도시에서 우리를 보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재단을 만들기로 한 결정은 태양 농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오래된 문서들이 정리되기 시작했고 이야기들이 되살아났으며 농촌 박물관 프로젝트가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서류 정리 과정에서 민호는 예상치 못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서연의 문서들 사이에 부분적으로 손상된 오래된 편지가 있었는데 가족의 보물에 대해 언급하고 있었습니다. 이는 금전적 가치가 있는 보물이 아니라 역사적, 감정적 의미가 있는 무언가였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그가 가족에게 편지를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그 문서는 개인 소지품, 보석, 문서, 특정 메달, 의집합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이것들은 20세기 초 가족 갈등 시기에 농장 어딘가에 숨겨졌다고 했습니다. 철수는 감동하며 편지의 세부 사항을 인식했습니다. 그의 할머니가 임종시 비슷한 이야기를 언급했지만 아무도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재훈은 문서에 언급된 지역을 완전히 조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현대적인 탐지 장비를 사용하여 편지에 언급된 장소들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말폭풍은 그 며칠 동안 특히 불안해 보였습니다. 그의 행동은 중요한 무언가가 곧 밝혀질 것임을 암시하는 것 같았습니다. 오래된 헛간 근처를 발굴하던 중 금속 물체가 발견되었습니다. 그것은 금속 상자였고 수십 년 동안 봉인되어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상자를 여는 순간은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모두가 모였습니다. 지수, 재훈, 민호, 서연, 철수, 그리고 전구. 상자가 마침내 열렸을 때 그들이 발견한 것은 모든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안에는 보석과 문서뿐만 아니라 지역 역사에 대한 이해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편지, 사진, 그리고 일기 한 권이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역사적 연관성을 드러냈습니다. 문서 중 하나가 특히 중요해 보였습니다. 그것은 김씨 가족과 지수의 가족이 누구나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이전에 연결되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기록이었습니다. 이것은 즉, 서연이 말을 시작했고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말을 마치기 전에 새로운 요소가 드러날 것이었습니다. 세대를 걸쳐 숨겨져 있던 비밀이 드러나려 하고 있었습니다. 그 문서들은 무엇을 밝힐까요? 가족들 사이에 어떤 비밀스러운 연결이 있었을까요?
태양 농장은 모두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미스터리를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금속 상자에서의 발견은 모든 사람에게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편지와 문서들은 복잡하고 놀라운 가족 역사를 드러냈습니다. 서연은 그녀의 증조 할머니가 지수 가족의 한 구성원과 비밀 관계를 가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 때까지 완전히 알려지지 않았던 사실이었습니다. 이 금지된 로맨스는 스캔들을 피하기 위해 세대를 걸쳐 신중하게 비밀로 유지되었고 문서와 편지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믿을 수 없어요, 서연이 말했습니다. 그녀의 손은 오래된 편지들을 떨리며 쥐고 있었습니다. 우리 가족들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가까웠네요. 철수는 감동하며 자신의 가족 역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일기는 그의 진정한 혈통에 대한 세부 사항을 밝혔고 그를 김씨 가족뿐만 아니라 태양 농장의 역사와도 연결시켰습니다. 민호가 가장 먼저 이 발견을 역사적 문서화 프로젝트로 전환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그들이 만들고 있던 제단은 이제 더 깊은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단순한 보존이 아니라 가족의 재연결이었습니다. 폭풍은 가까이에 머물렀고 마치 그 많은 비밀의 조용한 수호자 역할을 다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의 이상한 행동이 이제야 모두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 동물은 그 비밀의 중요성을 예감한 것 같았습니다. 조사관 정우는 문서의 진위를 확인했습니다. 모든 페이지, 모든 편지는 수십 년 동안 숨겨져 있던 이야기의 한 조각을 나타냈습니다. 가장 인상적인 편지 중 하나는 충격적인 세부 사항을 밝혔습니다. 20세기 초에 맺어진 비밀 가족 협정으로 토지, 상속권, 그리고 세대를 걸쳐 이어진 침묵의 서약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지수는 재훈을 바라보았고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우리가 겪은 모든 것이, 그녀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은 역사를 가지고 있었네요. 이 계시는 단순히 놀라움을 넘어 화해의 감정을 가져왔습니다. 전에는 분리된 것으로 여겨졌던 가족들이 이제 깊고 친밀한 유대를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드러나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비밀이 밝혀지기를 기다리고 있었고 이는 모든 사람의 가족 역사에 대한 이해를 완전히 바꿀 것을 약속했습니다. 태양 농장은 무엇을 더 간직하고 있을까요? 어떤 다른 미스터리들이 곧 밝혀질까요? 문서들의 발견은 태양 농장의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제단이 형태를 갖추기 시작했고 역사, 기억, 그리고 가족의 화해를 한데 모았습니다. 문서를 정리하는 회의 중에 이영숙 할머니, 처음 전화를 걸었던 그 노부인가 몇 가지 역사적 사실을 명확히 하기 위해 초대되었습니다. 그녀의 도착이 마지막 계시의 계기가 될 것이었습니다.
편지와 문서들을 보자 그녀의 표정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녀가 수십 년 동안 간직해온 무언가가 드러나야 할 때가 왔습니다. 마지막 비밀이 하나 더 있어요. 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바꿀 비밀이에요. 이영숙 할머니가 들려주기 시작한 이야기는 복잡했습니다. 수십 년 전 가족들 사이에 비밀 협정이 맺어졌습니다. 이 협정은 단순히 토지뿐만 아니라 세대를 초월한 상호 보호의 약속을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금속 상자에서 발견된 메달은 이 이야기의 열쇠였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물건 이상으로 깊은 필요의 순간에 맺어진 오래된 가족 서약을 상징했습니다. 서연은 자신의 존재가 이 협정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의 부모님은 혼란스러운 시기에 지수의 가족 구성원들의 보호를 받았고 이는 전에 한 번도 밝혀지지 않았던 사실이었습니다. 철수는 마침내 자신이 왜 입양되었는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큰 갈등의 시기에 그의 혈통을 보존하기 위한 더 큰 보호 계획의 일부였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의 조용한 증인이었던 말 폭풍은 마침내 평온해 보였습니다. 지난 몇 주 동안의 이상한 행동은 이 계시의 근접함에 대한 본능적인 반응이었던 것입니다. 원래의 협정은 단순한 농장 이상의 무언가를 만들 것을 예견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기억, 지역 문화, 그리고 가족 역사를 보존하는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들이 만들고 있던 재단은 단순한 프로젝트가 아니라 세대를 걸쳐 맺어진 약속의 이행이었습니다. 이영숙 할머니의 계시 후 민호가 가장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그러면 일어난 모든 일이, 그가 말했습니다. 더 큰 계획의 일부였던 거예요? 지수는 미소 지었습니다. 태양 농장은 항상 단순한 장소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이야기, 기억, 그리고 가족 간의 연결을 지키는 수호자였습니다. 하지만 아직 밝혀져야 할 마지막 세부 사항이 있었습니다. 모든 사람의 역사에 대한 이해를 완전히 바꿀 만큼 깊은 비밀이었습니다. 태양 농장은 무엇을 더 간직하고 있을까요? 어떤 마지막 놀라움이 곧 발견될까요? 마지막 계시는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찾아왔습니다. 마치 세대를 건너 전해진 속삭임처럼 말입니다. 이영숙 할머니는 수십 년 동안 개인 금고에 보관해온 최종 문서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은 손으로 쓴 오래된 유언장으로 이 모든 이야기의 진정한 목적을 밝히고 있었습니다. 그 문서는 단순한 가족 기록이 아니라 희망의 선언문이었습니다. 김씨 가족의 원조가 쓴 것으로 태양 농장이 단순한 농촌 부동산 이상의 프로젝트로 구상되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땅은 문서에 쓰여 있었습니다. 한 가족이 아닌 하나의 아이디어에 속합니다. 보존, 기억, 인간적 연결의 아이디어입니다. 최종 계시는 놀라웠습니다. 농장은 원래 강원도의 갈등 시기 동안 뿌리를 잃은 가족들을 위한 피난처, 재건의 장소로 계획되었던 것입니다. 철수, 서연, 지수, 재훈, 그리고 민호는 완전한 침묵 속에서 듣고 있었습니다.
말폭풍은 가까이에 있었고 마치 이 이야기의 마지막 증인인 것처럼 보였습니다. 원래의 계획은 이 농장이 화해의 장소가 되어 조각난 이야기들이 다시 모이고 흩어진 가족들이 서로를 다시 찾을 수 있는 곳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발견된 모든 비밀, 찾아낸 모든 문서, 밝혀진 모든 이야기는 더 큰 재연결의 사이클의 일부였습니다. 그들이 만든 재단은 단순한 프로젝트가 아니라 수십 년 전에 그려진 운명의 성취였습니다. 우리는 모두 더 큰 무언가의 일부예요. 이영숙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그녀의 눈은 깊은 이야기들을 아는 사람의 지혜로 빛나고 있었습니다. 민호는 창문을 통해 농장을 바라보았습니다. 태양 농장은 이제 단순한 장소가 아니라 희망의 상징이자 화해와 살아있는 기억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서연은 철수의 손을 잡았고 둘 다 이제야 소속감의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지수는 재훈을 껴안았습니다. 조용한 눈물이 그녀의 얼굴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이해와 사랑, 그리고 연결의 눈물이었습니다. 폭풍이 밖에서 부드럽게 울부짖었고 마치 마침내 많은 비밀의 조용한 수호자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쉴 수 있게 된 것 같았습니다. 이야기는 완성되었습니다. 순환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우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어느 도시에서 우리를 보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이야기는 계속됩니다.